출판사 사장인 월터 플러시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말하기를 내가 사업에 성공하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나의 어머니에게 있다. 어머니의 교훈대로 매사에 신중하며 또 겸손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했더니 사람들이 나를 우호적으로 대했고 나는 사업에 성공하게 되었다라고 어, 말했습니다. 또 어, 점원에서, 가게 점원에서 사무용 기계 기업의 후계자가 된 토마스 왓슨은 내가 성공하게 된 것은 인자한 어머니께서 가정을 화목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구두 회사를 경영하는 그레이시는 나는 불행한 어린 시절을 보냈으나 독실한 믿음을 가진 어머니 덕분에 명랑하고 유쾌한 가정 분위기에서 성장했고 가난 중에도 작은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배워서 결국은 성공하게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사람의 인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영혼과 육신이 자랄 수 있는 이 분위기와 또 신앙적인 감화, 또 좋은 모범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라는 이름은 음, 그 어머니라는 이름이 감동적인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죠. 영국의 인간관계 이론가인 도널드 위니컷은 인간의 최초의 거울은 어머니의 얼굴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인간이, 사람이, 아이가 태어나서 최초의 거울은 뭐냐? 어머니의 얼굴이라. 아이들은 어머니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만난다. 다시 말해서 엄마의 반응하는 모습으로 자신의 가치를 결정해 버린대요. 젖 먹이는 엄마의 얼굴이, 젖을 먹이는 엄마의 얼굴이 짜증난 모습이면 아기 자신의 모습이 못나고 성가시고 환영받지 못한 모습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갓난아이가. 또 엄마의 모습이 온화하고 평화스러우며 사랑이 가득 담긴 모습이면 자신을 사랑스럽고 귀한 존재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형성되는 이 자존감은 한 사람의 생애 전체에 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연스러운 인생의 욕구마저 이렇게 억압시키고 죄책감으로 받아들이고 또 인정과 칭찬, 과시의 욕구에 사로잡혀서 인생의 에너지를 헛된 곳에 낭비한다고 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도 다른 사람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수용하지 못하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고 수시로 서운한 마음과 분노의 감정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자존감을 훼손시키는 사단의 역사예요. 사탄의 역사. 성경에서는 인간의 가치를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된 한 마리 양의 비유라든가 동전을 찾는 비유라든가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 바로 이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은 당시 사회적, 종교적으로, 종교적 어떤 기준으로 보아도 전혀 쓸모없다고 내침받은 이들을 끌어안으셨어요. 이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한 인간의 중요성과 가치를 오늘 우리에게도 가르쳐주고 계시고 오고 오는, 오는 세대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면서 깨어나는 거예요. 죄인을 사랑하시되 아들까지 보내주셔서 구원하실 정도로 자신이 소중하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에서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 얼마만, 얼마나 큰 가치가 있는가를 말씀해 주고 있죠. 자, 먼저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택하신 족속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말씀 구 절에서 택하신 족속이라는 표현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이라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 절을 인용한 말씀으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실 것을 나타내는 말씀이에요. 새번역 성경은 택함을 받은 민족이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택함을 받은 민족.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택함 받았다는 거, 요즘 우리는요 티비의 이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절절하게 깨닫게 되는 거죠. 어? 오디션 프로, 프로듀서들이 딱 나와가지고 아, 우리 와이지로 오십시오, 뭐 에스엠으로 오세요. 근데 그 오디션에 참가한 사람들이 막 목숨을 걸고 그 간절함이 우리가 우리는 티비를 통해서 너무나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는요 그런 간절함이 너무 없어요.
너무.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도 분명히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전도자로 쓰시기 위해서 택하셨고, 그리고 준비시켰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에 그를 불러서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택함 받은 백성이요 택함 받은 자녀라면 택함 받은 백성답게, 택함 받은 자녀답게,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 주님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셔요. 택함 받은 백성, 왕 같은 제사장이라. 여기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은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 직분을 가진 사람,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 직분을 가진 사람을 말해요. 왕이면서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전형적인 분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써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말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왕의 위엄과 제사장의 거룩함을 동시에 가지게 되는 것을 의미해요. 왕의 위엄과 제사장의 거룩함을 동시에 누가 갖는다고요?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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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한 제사장, 이 제사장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에 속한 족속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거룩한 백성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성별, 성스럽게 사용할 그 성별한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말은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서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제사장과 같은 사람이라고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셋째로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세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택함 받은 백성. 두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 세 번째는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나라라는 표현 역시 출애굽기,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구별된 이스라엘 백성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성령에 의해서 구별되고 하나님을 닮도록 예비된 거룩한 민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별되고 정결한 백성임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구별. 응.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별되어서 정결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와 동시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구별되었으니까. 대한민국에도요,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어, 일 퍼센트 세대가 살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이 퍼센트로 살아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부자들. 그런 사람들은요, 우리하고 달라요. 살아가는 게. 본인 스스로들이 그렇게 살아가려고 구별되게, 나는 재벌가의, 재벌가의 응? 아들인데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 주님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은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첫 번째가 뭐라고요? 택함 받은 백성. 두 번째는 왕 같은 제사장. 세 번째는 거룩한 나라. 네 번째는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의 소유된 백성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표현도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하고 소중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보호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베드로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피가 저와 여러분들을 소유로 삼는 일에 대가로 지불되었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를 알게 해줍니다. 성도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한 삼 대 교리는 뭔지 아세요? 삼 대 교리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만인 제사장이었어요.
오직 성경, 오직 믿음, 만인 제사장. 그런데 오직 성경, 오직 믿음은요, 종교개혁 후에 지난 오백 년 동안 비교적 잘 이해되어 왔고 또 지켜져 왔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교리인 이 만인 제사장이라는 이름에는요, 그렇지 못했어요. 제사장이라는 말은 원래 라틴어로 다리를 놓는 사람, 즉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시대에는요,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을 통하지 않고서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구약 성경 시대의 제사장은 또 아무나 할 수 없었어요. 제사장. 오직 아론의 자손만이 할 수 있었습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아무리 제사장이 되고 싶어도 아론의 혈통을 이어받지 않으면 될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아론의 자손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 감히 나갈 수가 없었다는 거죠. 제사장들이 먹는 음식도 특별했습니다. 모든 곡식이 열매 중에, 모든 곡식이나 열매 중에 최상품만 먹었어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러 오는데 제일 좋은 것을 가지고 오지 않았겠습니까? 고기도, 고기도요, 최고로 좋은 것을 먹었습니다. 일 년 된 양이나 소를 먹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얼마나 그 고기가 연하고 맛있겠습니까? 자, 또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목민이에요. 양이나 소를 늘 키웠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것도 잘 사는 사람만 그 정도 먹었어요. 그렇지만 제사장들은요, 매일 최고 좋은 고기만을 먹었어요. 더구나 대제사장이 입는 옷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제사장이, 자, 금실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엮은 옷을 입었습니다. 더구나 겉옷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나타내는 열두 개의 보석을 달았어요. 그리고 양쪽 어깨에도 두 개의 큼직한 보석을 달았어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의 옷을 입었어요. 루비통 뭐 이런 건 뭐 샤넬 뭐 이런 건 옷 제일 비싼 게 어디 거예요? 그런 건 상상 초월입니다. 이와 같이 구약시대에는 제사장과 성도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제사장과 성도는 엄청난 차이. 하지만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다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들입니다. 성도인 나도 제사장이라는 말이에요. 성도인 나도. 내가 제사장이니까 개인적으로 누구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어요. 이런 특권이, 이런 아름다운 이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 그냥 돈 안 내고 그냥 아무런 뭐 고생 없이 그냥 그런 이름을 딱 다루니까 그 이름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예요. 그 이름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 나갈 때 양 한 마리를 막 잡아가지고 자기 스스로 구약시대처럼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막 가슴 절절히 느낄 거예요. 그 이름에 대한 소중함. 그 요즘은 그냥 와서 그냥 이렇게 예배 드리니까 아무런 수고도 없이 예배 드리는 것 같으니까. 자, 믿음이 좋다는 것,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것을 세상과 단절하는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이 땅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섞이면 안 되지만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단절되어서도 안 됩니다. 중요한 것은요, 영향력의 방향이에요. 세상과 손을 잡고 있되 하나님의 영향력이 제사장인 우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으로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그 반대가 되면 제사장의 역할을 잘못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름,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그리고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단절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표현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육 절, 칠 절을 보면 모퉁이 돌로, 예수님은 모퉁이 돌이다. 모퉁이 돌은 집을 지을 때 가장자리를 차지하는 요긴한 돌입니다. 그 돌 옆으로 다른 돌이나 어떤 벽돌을 이어서 벽을 만들고 건물을 세워가죠. 그리스도인들은 모퉁이 돌과 연결되어서 신령한 집, 곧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따로 떨어져서는 존재할 수 없음을 의미해요. 예수님과도 믿음으로 연결되지만 동시에 다른 믿음의 사람들과도 다른 성도들과도 연결되는 존재가 바로 나라는 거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신령한 집인 동시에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저와 여러분은 성결해야 되고 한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죠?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족, 아직도 믿지 않는 가족들, 친구들, 이웃들이 예수 믿기를 소망하죠. 그런데 뭐예요? 중요한 역할은 누구냐? 나라는 거예요. 제사장인 나. 그 사람을 하나님께로 연결해주는 사람이 나라는 거예요. 내 다리가, 나를, 그러면 내가 다리인데, 이어주는 다리인데, 다리가 부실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 만날 수 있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걸어가야 되는데 내 자신이 성결하지 못하고 더럽고 어? 그리스도인답지 못한다고 하면 만날 수 있겠습니까? 사람과 사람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 신령한, 신령하게 성별하게 구별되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함부로 살지 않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들여서 온전한 제사를 드리셨듯이 모퉁이 돌이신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름값을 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경제 잡지 포브스가 이천이십 년 글로벌 기업 브랜드 가치를 발표했는데요. 이게 한마디로 말하면 세계 탑 텐입니다. 세계 탑 텐. 일 위가 어딘지 아세요? 이천이십 년에 이건 이천이십 년에 일 위가 애플, 이 위는 구글, 삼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사 위는 아마존, 오 위는 어딜 것 같아요? 페이스북, 또 육 위는 코카콜라, 칠 위는 디즈니, 팔 위는 영광스럽게도 우리나라 삼성, 구 위는 루이비통, 그 다음에 십 위가 맥도날드로 선정했어요. 이처럼 브랜드 가치 상위에 있는 기업들은요, 누구나 알다시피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누구나 쉽게 알아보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브랜드 가치는 그 시대를 반영해요. 항상 애플만 일 위인 것이 아니에요. 몇 년 전에는요, 한 십 년 전만 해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브랜드 가치 일 위였어요. 그 앞전에는요, 코카콜라가 일 위였어요.
시대를 반영하고 누구나 알아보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한때 과거 글로벌 기업 브랜드 가치 상위권을 자동차 회사나 뭐 소니 등 일본계 전자회사들이 차지하고 있던 그런 시절이 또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여전히 이들 기업은 상위권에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이제 상위권을 차지한 대부분의 아이티 기업들은 새로운 시대의 대세라는 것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 시대별 브랜드 가치만 보아도 그 시절에 어떤 산업이 제일 흥했는지, 현재 세계의 대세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브랜드의 위력을 실감하게 됩니다. 어느 회사에서 만들었냐에 따라서 그 물건의 가치는 급상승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믿고 구입해서, 아, 삼성에서 만들었어? 사야지. 한마디로 믿을 수 있는 브랜드라면 두말하지 않고 신뢰합니다. 최근에 세계 경제계에는 메타버스, 어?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부각되고 있는데요. 이 브랜드 가치 상위권에 있는, 지금 현재 브랜드 가치 상위권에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메타버스라는 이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메타버스. 메타버스라는 말은 뭐냐? 가상과 초월을 의미하는 메타. 어? 메타와 또 세계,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죠. 그러니까 가상현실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사회 경제적 활동까지 이루어지는 온라인 공간, 이것이 뭐냐? 메타버스. 이재명 후보가 타는 메타버스는 매일 타는 버스고, 사회 경제적 활동까지 이루어지는 온라인 공간을 뜻하는 것이 뭐냐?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이름이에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아름다운 이름이 있어요. 세계 글로벌 기업 브랜드 가치 상위권에 있는 이 글로벌 기업 메타버스라는 이름에다가 엄청나게 새로운 이름에 자기 브랜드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있어요, 지금. 거기에 뒤지면 기업은 가망이 없어요, 현재 지금. 그런데요, 우리에게도 아름다운 이름이 있어요. 우리의 이름이 뭐냐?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크리스찬, 그리스도인. 그런데 이 이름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도요, 안 나와야 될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물론 우리가 코로나를 뭐 걸리고 싶어서 걸렸겠습니까? 어? 왜 하필이면 오미크론 확진자가 목사 부부냐 이 말이에요.
또 교회가, 교회의 신뢰가 우리 크리스찬이라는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신뢰를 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그런 존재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름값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이름이 있지만 우리가 제대로 살지 못해서 그 좋은 이름에 스스로 먹칠을 한 결과입니다. 한번 더럽혀진 것을 다시 깨끗하게 회복하는 데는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깨끗함을 유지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지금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신뢰를 주지 못하는 이름이 되었다면 그 이름의 가치를 회복하도록 뼈를 깎는 자선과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말은 거짓이 없고 그리스도인들이 만든 물건은 믿을 수 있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저분은 교회 다니는 분이래. 우리 회사 저분은 교회 집사님이래. 아우, 장로님이래. 권사님이래. 역시 교회 다니는 사람 달라. 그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들어야 될 얘기예요. 당연한 이름의 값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 자체가 신뢰의 대상이 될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이란 뭡니까? 신앙? 음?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안데르센 동화 미운 오리 새끼에 나오는 백조가 오리의 세계 속에 살면서 오리처럼 살려고 애쓰면서 혼란을 느낀 것처럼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혼란을 느끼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환란과 박해 때문에 그랬다지만 오늘날은 물질 만능주의, 쾌락주의, 세상, 세속주의 그런 유혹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혼탁한 세상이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가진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고향은 이곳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예요. 나그네처럼 살다가 그냥 지나가 버린 이 세상에다가 뭐 한다고, 뭐 한다고 세상 사람들처럼 목숨 겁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이름으로 하늘나라의 백조 같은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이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